반갑습니다. 수족관장씨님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하겠습니다. 물고기가 죽을까봐 못키우는 형님들을 위한 세 번째 영상, 물고기 키울 때 주의사항과 관리 요령입니다. 보통 물고기를 사가실 때 가장 걱정하시는 게 물 어떻게 갈아요거든요. 형님들 물을 가실 때는 지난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렸던 요 수이사쿠 사이펀 있죠. 요거 가지고 바닥에 있는 물을 절반 정도 빼시는 겁니다. 절반보다 더 빼도 되고 뭐 덜 빼도 상관은 없는데, 가장 중요한 건 바닥에 있는 유기물, 똥같이 안, 안 좋아 보이는 이물질 같은 걸 제거하는 게 중요하고, 물을 이제 절반 정도 빼내신 다음에 물을 받아놓은 수돗물, 받아놓은 물 갖다가 급격하게 들이붓는 게 아니라 조금씩 쫄쫄쫄쫄 살살살 부어서 쓰시면 되고, 그게 힘드시면은 약간 캐시 아이템을 쓰셔서 볼탑 있어요. 더 편한 거는 또 자동 환수 세트라고 또 있는데 그런 거 쓰셔가지고 물을 조금씩 보충을 해주면서 키우시면 됩니다. 자, 요런 얘기를 하면 또 야, 그냥 겨울이니까 건조해가지고 물 증발하면 물 빈 것만큼 부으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형님들 많은데 이런 거랑 똑같습니다. 모텔에다가 똥을 쌌어. 바닥에다 똥을 싼 다음에 환기시킨 다음에 어, 똥냄새 안 나네? 된 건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똥을 봉투에다가 주워가지고 끄집어내가지고 버려야 이게 청소인 거잖아요. 똑같이 이해해 주시면 좋습니다. 음, 그리고 형님들 요즘 되게 이슈인 건데, 어항물 백 퍼센트 갈아서 어항을 싱크대 들고 가가지고 물 다 비워버리고 바닥재 빡빡 닦고 어항 벽면 수세미로 닦고 물 백 퍼센트 샘물로 갈아줘서 물고기 죽이는 경우가 생각보다 좀 엄청 많거든요. 그렇게 환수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런 환수는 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진짜 어항 리셋할 때도 그렇게는 안 해. 어항물 백 퍼센트 가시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환수할 때는 백 퍼센트 환수하는 게 아니라 부분 환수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고 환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먹이 주는 요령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형님들 먹이를 많이 주는 게 좋은 건가요? 조금 주는 게 좋은 건가요? 이런 거는 답이 없어요. 원래 물고기가 굶으면은 사람도 똑같아요. 밥을 안 먹으면은 배가 고프고 힘들고 이럴 때 이제 감기 같은 것도 걸리고 질병도 걸릴 수가 있잖아요. 물고기들도 밥을 많이 먹을 때 건강하게 잘 크는 겁니다. 밥을 많이 주는 기준이 뭐냐면은 밥을 줘봤어. 다 먹어. 또 줘. 또 줘. 또 줘. 안 먹을 때까지 또 줘. 남는 거는 바닥에 떨어지겠죠. 그러면 이제 밑에 잔밥 먹는 고기, 뭐 코리도라스나 안시 같은 거를 통해서 바닥 청소를 해주게 한다거나, 그것도 아니면은 사이펀 갖다가 정리를 해준다거나 스포이트 같은 걸로 정리를 해준다거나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는데, 밥을 많이 먹는 물고기들이 전반적으로 건강합니다. 튼튼해요. 보통 이제 무환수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는 못하죠. 왜냐면은 무환수 하시는 형님들은 밥을 많이 주면은 이게 무환수하는 형님들이 심어놓은, 무환수 무역하시는 형님들이 심어놓은 수초가 감당할 수 있는 용량이 정해져 있는데 그게 안 되잖아. 우리는 환수하고 여과기로 이걸 조져줄 겁니다. 근데 이렇게 양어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렇게 큰 물고기들이 건강하게 잘 커요. 양어하는 사람들의 미덕이 뭔지 아십니까? 환수 많이 밥 많이 해요. 우리가 먹는 물고기들 있잖아요. 환수 매일매일 팔백 퍼센트 하는 물고기들도 있습니다. 물고기를 기본적으로 건강하게 잘 키우려면 밥을 많이 주고 물을 많이 갈아주는 게 진짜 최선의 선택이에요. 그래서 여건이 되신다면은, 물론 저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밥을 지금 저는 구피왕을 뭐 한 다섯 번에서 한 열 번 정도는 주는데, 제가 유튜브 라이브 진행했었을 때 저희 구피를 제가 사왔었을 때를 보면서 야, 이거 배가 왜 이렇게 이거, 이거 알배 안 찰 것 같아 걱정했었잖아요. 삼 일만 이렇게 빡세게 주니까 알배 다 올라오더라고. 근데 지금 얘네가 수정이 됐는지 안 됐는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중요한 거긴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물고기가 건강하게 빵실빵실하게 좀 이렇게 탐스럽게 자라려면은, 양어를 잘 하려면은 밥을 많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사료를 고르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 대부분의 사료는 일제가 좋습니다, 형님들. <laughs> 그 일본이 섬나라잖아요. 이 바다 쪽으로 굉장히 발달된 게 많아. 우리나라도 물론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근데 일본 게 한 끗 차이로 조금 더 좋아. 그래서 물론 저도 매장에서 우리나라에서 제작한 이 타비아 구피밀 많이 먹이긴 하지만 그래도 비싼 물고기들은 다 일본 거 주고 있습니다. 히카리 사료가 참 좋습니다, 형님들. <laughs> 아무튼간에 밥을 한 시간 반마다 여건이 되신다면은, 여건이 되신다면은 한 시간 반마다 한 번씩 조금씩 계속 주시고 환수 꼭 해주시고, 그리고 또 환수를 안 하실 거면 밥도 안 주시는 겁니다. 밥 며칠 안 먹어도 괜찮아요. 밥 한 일주일 안 먹어도 괜찮아. 밥을 이렇게 많이 주실 거면 환수도 꼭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 정도만 딱 기본적으로 지키셔서 물생활 하신다면은 아무리 물고기 못 키우는 사람도 그냥 원래 모르면 시키는 대로 한다 그러잖아요. 정말 잘 될 수밖에 없어요. 이제 여기서 욕심나면은 brine shrimp까지 주잖아요. 그럼 진짜로 수족관 창업을, 아, 그게 아니라 <laughs> 진짜로 자신감 갖고 해도 돼. 저도 요즘 brine shrimp 다시 하면서 코리도라스 치어들 밥 주고 구피들 슈림프 주고 있는데, 이거 하면은 진짜 어항 한 막 열 개, 스무 개 놓고 싶어지고 마음이 즐거워지거든요. 형님들, 물고기 키우는 거 진짜 재밌어요. 다음 편에서는 나에게 맞는 생물 고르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환수 미루지 마세요. 감사합니다.